자, 기본 캐릭터 모델링 세팅이 끝났고, 자, 모델링을 시작하겠습니다. 박스가 제일 기본이라서 모델링의 기본은 박스가 기본입니다. 그래서 먼저 박스를 하나 생성을 하고요. 자, front view에 가서 해도 되고, 그 다음에 박스를 가지고 모델링 하는데 면을 조금 나눠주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지금 봤을 때 팔각형을 만들었어요. 팔각형이 모델링 할 때 어떤 원기둥, 그러니까 팔이나 뭐 다리 어떤 원기둥의 형태를 띌 때 기본적으로 이제 원형을 만들어주기 제일 좋은 형태입니다. 여러분들은 실린더 꺼내서 줄여주고 해도 됩니다. 팔각형을 또 만들게요. 이렇게 해서 다음에 이제 편집할 거니까 editable poly에서 필요없는 면들은 지워주고 delete, 선택, delete 해서 자, 이렇게 팔각형 형태를 어느 정도 만들어줍니다. 이렇게 스케일이 전체 가운데를 잡고 하니까 안 되겠네요. 바깥을 잡고 해야 되겠죠, 얘는. 이렇게 팔각형을 만들어줬어요. 자, 이제 front view에서 모델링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이렇게 머리부터 하는 사람이 있고, 몸통부터 하는 사람이 있고, 발목부터 하는 사람이 있는데, 선생님은 여기 다리부터 해볼게요. 뭘로 하든 순서는 상관없습니다. 일단 하려고 하는데 이 object 때문에 지금 뒤에 이미지가 안 보여요. 그래서 object를 반투명하게 해줄 건데, 단축키 Alt X를 누르면 이렇게 엑스레이 모드가 돼서 반투명하게 보입니다. 근데 아직도 이미지가 좀 흐리죠. 그래서 선명하게 하려면 이 object를 더 투명하게 해주고 싶다 해서 Object Property라는 object 속성을 조절하는 창에 들어가서 여기서 Show Visibility에서 조절을 합니다. 좀 더 잘 보이죠? F4 눌러서 라인 엣지가 나오게 하고요. 여기 사각 박스가 거슬린다 그러면 단축키 J 눌러서 껐다 켰다 할 수 있습니다.
자, 스케일 조절할 때 여기서 조심해야 되지. 겉에 거 말고 가운데 걸로 조절을 합니다. 물론 겉에 걸로 하고 또 left view에서 또 조정을 해줘도 되긴 돼요. 종아리 부분을 이렇게 만들고요. 무릎 관절 부분을 할 건데 border 선택해서 얘를 쭉 무릎 관절 부분을 하나 만들고요. 그리고 그 위에 엣지를 하나 더 만들었어요. 선생님 그때 얘기한 게 나중에 애니메이션을 할 때 관절 부분 중심에 중심 관절 양옆에 엣지를 하나씩 더 만들어야지 나중에 움직임이 자연스럽다고 했습니다. 자, 계속해서 스케일 툴로 네, 이렇게 조절을 했습니다. 계속해서 허벅지 부분을 만들게요. 역시 border 선택하고 Shift 눌러서 쭉 뽑아내고 회전을 시켜서 스케일 툴로 허벅지 부분을 이렇게 만들고요. 그 다음에 여기 다리를 하나 더 만들려니까 귀찮잖아요. 그래서 복사를 해서 다리를 만들고, 그리고 하반신을 여기 붙여가 연결해서 하반신을 만들 거예요. 자, 복사를 할 때 우리가 많이 쓰는 메뉴 중에 하나가 symmetry 메뉴를 쓰는데, 이 symmetry 메뉴는 SY 누르면 나오는데요. 이 symmetry 메뉴는 이 중심 피봇을 중심으로 해서 이렇게 좌우 대칭되게나 뭐 대칭되게 많이 나옵니다. 뭐 X축으로 대칭, Y축 대칭, Z축 대칭. 지금 우리는 요렇게 넘기고 싶잖아요. 그러면 중심이 여기에 와야겠죠. 피봇을 중심으로 이동을 시켜줘야 돼요. 그래서 삭제를 하고요. Hierarchy 가서 hierarchy 탭에서 Affect Pivot Only 체크하고 피봇을 중심으로 이렇게 옮깁니다. 눈대중으로 해도 되는데 더 디테일하게 하려면, 자세하게 하려면 스냅을 켜서 마우스 우클릭 스냅 옵션을 켜서 grid line을 활성화 시켜 놓고 스냅 활성화해서 이렇게 맞춰주는 게 제일 정확하겠죠.
이렇게 맞춰주고요. 스냅을 끄고 다시 한번 modifier 속성에서 SY에서 symmetry flip 했습니다. 안 나올 때가 있는데 flip을 한번 눌러보세요. 그러면 나타날 때가 있어요. 이렇게 flip. X축으로 반사 flip 했을 때 나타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얘를 이제 그대로 다시 모델링을 할 거죠. 마우스 클릭해서 Object Property, 아니 Editable Poly 해서 면을 연결을 해줄 거예요. 면을 연결하는 거 명령어가 뭐가 있을까요? 면을 연결하는 명령어 보면은 bridge라는 명령어가 있습니다. 면이 연결이 되죠. 다리를 놓듯이 엣지를 선택해서 bridge를 하니까 다리를 놓듯이 이렇게 연결됐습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해도 되고, 선생님이 여기서 중심 라인 하나 더 만들어 줄 거예요. 그래서 라인을 두 개 생성 하겠습니다. 면을 이제 면이 주면 면이 아까 하나일 때고 지금 두 개 생성했어요. 다시 역시 border를 선택해서 쭉 뽑아내고 수평을 어느 정도 맞춰주고 scale tool로 네, 이렇게 좀 만들어주고, 역시 Shift로 쭉 뽑아내고 scale tool로 수평 맞추고 scale tool로 넓이를 확장시켜주고, 이 부분이 조금 올라가주면 좋을 것 같아요. 그쵸? 네, 좋습니다. 자, 여기서 봤을 때 지금 여기가 front인데 어디가 앞이고 어디가 뒤인지 구별이 안 되죠. 그러니까 인체니까 앞뒤가 어느 정도 구분이 나야 되는데 구분이 안 되기 때문에 앞부분은 배가 조금 볼록하게 나오게끔 이렇게 그런 식으로 조금 해줬고요. 뒷부분은 엉덩이 부분이 조금, 이 부분이 엉덩이라고 생각을 하고 조금 나오게 하고, 엉덩이 골이 있죠? 골 부분은 살짝 들어가게 해서 약간 엉덩이 부분과 배 부분을 표시를 해줬습니다. 이렇게.
자, 이번 left view를 보면서 이 object를 두께를 또 맞춰야겠죠. 스케일로 이번에는 여기서 하는 게 아니라 X축으로만 합니다. 왜냐면 아까 정면에서 이미 넓이를 다 맞춰놨기 때문에. 자, 모델링이 조금 번거로워요. 이렇게 vertex를 하나씩, 점을 하나씩 다 옮겨줘야 돼서. 비슷하게 맞춰진 것 같죠? 네, 이 정도면 된 것 같습니다. 처음에 역시 border를 통해서 border를 잡고 그대로 또 쭉 올려서 선생님 왼쪽 기준으로 할게요. 오른쪽은 조금 안 맞아도 배 부분, 겨드랑이 부분, 가운데 잡고 해도 되고, 지금 선생님 여기서 일단 정면만 맞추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가슴 부분, 어깨 부분, 그리고 목 부분, 이렇게 목 부분, 이렇게 하고 사이즈 조절해서 네, 이렇게 몸통을 다 만들었습니다.